인천광역시 강화군 길상면 동검리 단독주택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건은 인천광역시 강화군 길상면 동검리 소재 뒷대마을 북동측 근거리에 위치하며 주위 일대는 단독주택, 전, 답 등의 농경지, 임야 등으로 형성된 지역으로 주위 환경은 보통인 편입니다. 본건까지 차량의 접근이 가능하고 인근의 버스 정류소 등이 소재하나 외곽지역에 위치하여 제방교통 여건은 다소 불편한 편입니다. 인천지방법원 임의 이천이십사 타경 백십 단독주택 경매정보입니다. 소재지는 인천광역시 강화군 길상면 동검리 이백삼십이 다시 삼 번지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사억 구천오백사십만 오천오백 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이천이십사년 일월 사일, 청구 금액은 이억 이천사백육십칠만 오천사백십칠 원입니다. 건물 면적은 이백팔 점 구육 제곱미터, 육십삼 점 일 평, 대지 면적은 육백오십구 제곱미터, 백구십구 점 삼오 평입니다. 일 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인 삼억 사천육백칠십팔만 사천 원이며 시월 이십이일 오전 열 시 제이백십구 호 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전체 감정가에서 토지감정가는 삼억 사천사만 사천 원, 건물감정가는 일억 사천칠백삼십육만 칠천오백 원, 제시외 감정가는 칠백구십구만 사천 원입니다. 보전관리지역, 제한보호구역, 가축사육제한구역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본건 토지는 부정형의 토지로서 완경사지이며 현황 단독주택 건물의 부지 등으로 이용 중입니다. 남동측으로 도로폭 약 삼에서 사 미터의 세로와 접해 있습니다. 사용승인일 이천팔 년 이월, 지상 이 층의 철근 콘크리트 구조 단독주택 용도의 건물이며 일 층 계단실, 이 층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제시외 테라스, 다용도실, 관정시설, 수목이 있습니다. 소유자 및 제삼자가 전입되어 있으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